자, 이렇게 밭에 나와서 이렇게 보니까요, 예, 나무들이 다 잘 자라고 있어요. 비는 벌써 벌써 잘 내리고, 예, 잡초도 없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예, 죽은 나무는 몇 개 안 돼요. 자, 저쪽에, 어, 저쪽에도 죽은 게 별로 없어요. 예, 풀도 이제 계속 뽑아주니까 풀이 별로 안 납니다. 지금 또 며칠을 안 뽑았더니, 일주일을 아, 안, 안 뽑았더니 또 풀이 많이 자랐네요. 이 풀을 또 뽑고, 예, 정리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풀이 이렇게 사이에서, 예, 나니까 비가 왔을 때 이렇게 뽑아주니까 너무 좋아요. 예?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돌아다니면서 풀 뽑으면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. 풀이 좀 잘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풀을 아유 계속 뽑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어. 이건 풀. 오늘 여기 밭에 나와서, 예, 전체적으로 비가 좀 왔기 때문에 어제하고 오늘, 예, 전체적으로 풀을, 예, 밭 고랑에 밭 사이 다 이제 뽑았습니다. 자, 뽑고 나니까 마음이 좀 편안하네요. 어, 여기 또 뽑아도 하나가 남아있네. 이렇게 비가 오면은 이렇게 뽑으면 잘 뽑혀요. 뽑았는데, 예, 지금 이쪽에도 풀 난 거 다 뽑았는데 저쪽으로는 안 뽑는 게 좀 좋을 듯 하기도 하고, 다 뽑아서. 이상은 진해성이었습니다.